그리고 몇 년 후.
우와, 언제 봐도 여기 저녁 노을은 멋지네요.
아, 그러게. 그날의 하루도, 아니 하늘도 이런 느낌이었지.
그 성에서 탈출하고 난 뒤 여기로 오게 되었죠. 그로부터 꽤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그땐 정말 큰일이었죠.
아, 그러게 말이야. 아가씨.
어?
앞으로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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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곁에 있어줘.
네, 그럼요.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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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
2단 모게코씨.
사랑의 도피. 잠깐만, 그러면 그 사랑의 도피 말고, 응? <laughs> 무시했어. 여긴!
관내에선 조용히 해주세요. 안 그러면은 아가리를 확 찢어버릴 테니까.
오이.
예? 무슨 일로?
도서관은 모게코가 부순 게 아니었나?
아, 관장이 사전에 알고 미리 여기로 이동시켰지요. 굉장하네요, 여기 관장은.
아가씨, 아직 희망이 남은 듯하군. 대여 기간은 2주예요. 관내에서 조용해라.
공부가 되는 목에 이제 채워도 되나? 책을 읽을 목에.
유부녀 생엠 이야기. 읽을 수가 없어. 조루 물고기.
책을 읽을 목에.
생임을 손에 넣었다. 뭐죠? 왜 그러시죠?
<laughs> 오물이야. 나이프를 들을 순 없어. 불쌍하니까.
왜 그러세요? 거긴 벽이라고요.
아니, 벽이 아니야.
응?
열려라 달걀!
에? 열려라 달걀.
좋아. <laughs> 여기 뭐하는 곳이야? <laughs>
삐약삐약. 삐약삐약.
<laughs> 닭고기 요리책이라니. 닭고기 요리책이라니.
닭고기 요리책.
삐약삐약.
삐약삐약.
이건 뭐야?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끄, 까까.
오랜만이군. 무사해서 다행이군. 목에 꽂고.
어, 너는구만. 무사해서 다행이야.
그래.
어째서 도서관에 왔세?
딱히 의미는 없는 것 같군.
그 얼간이 몽에코가 도서관을 박살낸다고 갑자기 말하더라고. 재빨리 여기로 옮겼다는 거지. 꼬꼬꼬.
녀석은 대체 뭘 꾸미고 있는 거지?
글쎄, 거기 있는 여고생을
독점하고 싶은 게 아닐까? 까? 히. 그 녀석이 좋을 대로 하기 두진 않아.
하지만 한번 돌이켜보라고. 그때는 정말 평화로웠다고. 와, 와이!
<laughs> 기억 안 나. 이봐, 너희들 너무 시끄러워!
와플 먹고 싶다.
기억 안 나. 어이, 그렇게 시끄럽게 굴면 선생님의 신에게 야단 맞을 거라고.
고고고고.
예? 피해 정령 씨는 저런 성격이었나요?
아, 그 녀석은 그때 여자가 눈앞에 있어서 수줍어하고 있었던 거야.
뭐야 그게.
그래서 말인데 목에 꽂고 우리들이 여기 온 건
알고 있어. 7층으로 가고 싶은 거지? 자, 저기 있는 워프 달걀을 쓰도록 해.
그건가요? 미안해, 목에 꽂고.
미안하긴 무슨.
아씨, 이게 꽤 편리한 아이템이야. 이걸 쓰면 7층으로 워프할 수 있어.
정말로 괜찮은 건가요?
뭐가?
그게 이런 거 가끔씩 실패하지 않나요?
어쩔 수 없잖아. 이 방법밖에 없어.
그렇지만.
좋아, 그럼 바로 사용해볼까? 오이차!
어? 계란에 끌려가 버려! 끌려가 버려!
아, 괜찮아. 곧 끝날 테니. 그렇게는 못하지. 뭐라고?
위험해!
목에 꽂고!
곤란하게 될까? 목에 걸려 워프를 방해하는데.
그럴 수가, 소문나.
정말이지 끈질기고 저 녀석 진짜 싫다고 꼭꼭꼭.
괜찮아.
이런 상처 별거 아니야. 그보다 빨리 가.
하지만.
됐으니까 목에 꼬꼬는 괜찮으니까.
미안하다. 양념 발음.
고마워. 놓치지 않을 테다.
있다! 저기다!
아가씨, 아까는 워프를 방해받아버렸지만 여기 뚫고 가면 7층으로 통하는 계단이 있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서라도 녀석들에게 절대로 지지 않겠어. 전력으로 도망치는 거야!
네!
놓칠 것 같냐? 쫓아라!
쫓아오고 있는 건가? 도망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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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야, 예감이 좋지 않은데? 아, 저기 맨 끝인가? 아, 저기였네. 왜 안 들어갔지?
놓치지 않을 거야. 모게게게게 내 이름은 모게코 모게코 모게코. 선생님이 너무 좋아. 너도 정말 좋아. <laughs>
저긴가 보다. 저긴가 보다. 어머! 아니야. 빨리 가자. 잠깐만.
저기 무슨 으아!
모게코 캐슬에 어서오세요. 모두가 행복해. 죽도록 행복하지. 연약한 짱도 행복하게 해줄게. 그러니까 이리로 와. 오라고, 응?
으아! 안돼, 도망가자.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으로 가야 되나? 이쪽인 거 맞는 것 같아. 여기 아니고. 쭉 직진인가? 혹시 몰라, 쭉 직진일지도. 연누님 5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그 거는 뭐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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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사카.
이던 모게코스.
그
크크크 어디 가니?
쓸데없는 짓이라고! 너도 알고 있지 않은가? 나에게서 도망치는 건 불가능하다고. 왜냐하면 넌 초콜릿이니까 말이야! 푸야님 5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라 모게코.
뭐?
자, 얌전히 여고생장을 이리로 넘기라고. 아니, 힐트님이 초콜릿을 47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절한다. 뭘 던진 거지? 설마 그 최루가스? 얼간이 모게코왕이 울고 있는 사이 요나카와 이단 모게코는 일단 그 자리에서 도망갔습니다. 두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띠로리. 이단 모게코 씨! 이단 모게코 씨!
<coughs> 아가씨, 왜 우는 거야?
미안해요. 제가 거치적거리는 바람에 저 때문에.
아가씨는 아무것도 나쁘진 않아.
하지만 저 초콜릿만 받고
현령님 6개 고맙습니다. 무슨 소리야. 내가 멋대로 도와주는 거니까 아가씨는 아무런 걱정하지 말라고. 아까 그 모게코가 나를 우라 모게코라고 말했었지. 이미 눈치채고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7번째 마지막 모게코다. 나야. 나의 진짜 이름은 우라 모게코. 그 이름대로 나는 녀석의 모게코의 뒷면인 존재야.
이제 말하지 마세요. 이단 모게코 씨, 상처에서 초콜릿이.
도망가는 자님 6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가씨에게 전해할 것이 있어. 나는 그 무렵
오, 나는
나는
깨달아 내 정체, 그리고 내가 존재하는 그 의미를.
모게코! 네 방법은 틀렸어.
뭐? 이런 짓은 해선 안 돼. 갑자기 무슨 소리냐? 전부 전부 틀렸다고! 이건 네 몸을 망가뜨리는 것밖에 안 돼. 모르는 것이 초콜릿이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르고 있다면 행복한 것이 잔뜩 있지. 넌 모르는 척하면서 현실에서 초콜릿을 먹고 있을 것뿐이야. 육수 탕수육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나쁜가? 이게 바로 내 방식이야. 내 나름대로 생각해서 산출해낸 결과지. 모게코, 어째서? 2단. 넌 2단자다. 뭐? 우리들과 동일한 사고가 아닌 이상 너를 살려둘 수는 없겠군. 무슨... 뭐 처음부터 이렇게 되리라고는 알고 있었지만 모든 건 예정에 불과하지. 어이, 이 우라 모게코를, 아니 2단 모게코를 잡아들여라.
쌀! Yes! 쌀!
모게코! 죽어버려도 상관없어. 모게코!
양행님 스티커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 연누님 별풍선 5개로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그로부터 몇 번이나 저항했지. 많은 모게코를 죽이고 몸이 상처투성이가 돼도 귀가 찢어져도. 그리고 어느 날 깨달았지. 내가 하고 있는 짓은 무의미하다는 걸. 모든 건 운명에 의해 결정되어 있는데 나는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 어디선가 빛나는 희망의 빛을 믿고 있었어. 하지만 그건 이 손을 피로 물들면서까지 이뤄야 할 일인가? 그렇게까지 해서 나의 고집을 보여줘야 하는 건가? 나는 포기했다. 저항하는 것도 그만두었어.
2단 모게코씨.
나는 <laughs> 이제 <laughs> 아무래도 좋다고 <laughs> 생각했지. 상관없다고. 그런데 그 아가씨가 <laughs> 내 앞에 나타났어. 아가씨가 내 무거운 족쇄를 풀 열쇠를 가지고 왔을 때 나는 다시 믿고 싶어졌던 거야. 희망도 내 자신도.
아가씨, 난 아가씨가 원하는 세계가 어딘지 몰라. 그게 정말 옳은 길인지도 나에게 판단할 수도 없는 일이지. 하지만 아가씨가 원한다면 난 거기까지 가겠어.
거기까지 가겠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가야 해. 잘 들어. 내가 녀석들의 주의를 끌게. 잠시 기다렸다가 상황을 보고 7층으로 가.
무슨
괜찮아. 여기서부터라면 혼자라도 갈 수 있어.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싫어요. 같이 탈출하자고요.
무리야. 피냄새 때문에 곧 발각될 거야. 그러니까 빨리 꺼져. 아가씨라면 괜찮아. 내 피냄새로 숨을 수 있을 테니. 내 피가 이렇게 묻어버렸군. 아가씨 옷이 더러워졌구만.
이단 모게코 씨.
미안해. 마지막까지 가주지 못해서.
싫어. 싫어요. 싫다고요. 이단 모게코 씨.
아니야! 넌 꺼져!
싫어. 싫다고요.
아가씨, 여기서 잡힌다면 내가 해온 일이 모두 물거품이 되어버려. 죽음이라도 내 기분을 생각한다면 말 들으라고!
알겠냐?
알겠지?
고마워.
고맙다고 말하는 건 오히려 저라고요. <laughs> 이단 모게코 씨한테 도움받았으니까요. 여기까지.
나도 아가씨한테 많이 도움을 받았어. 정말. 그럼 슬슬 가자. 빨리 가. 나도 오랜 못 버텨. 아가씨, 조심하라고. 말 존나 많네, 이씨. <laughs> 내가 말한 대로 정신 차리라고. 알겠지?
네.
그래. 잘 있어라, 요나카.
잘 있어라, 요나카.
나 가지 말아요. 아, 이단 모게코 씨. 이단 모게코 씨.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